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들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방향을 단번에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수님은 이 짧은 명령 속에 우리의 삶 전체, 신앙의 본질, 영원한 생명과 멸망의 길을 모두 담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편한 길을 좋아합니다. 넓고 평탄하고 빨리 갈 수 있고 남들도 다 가는 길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우리에게 좁은 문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는 사랑 때문입니다. 제가 어떤 성도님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새로 생긴 베이커리가 있었는데 입구는 유리 자동문으로 넓고 화려해서 마치 레드카펫이라도 깔아놓은 듯이 사람을 반겨주더랍니다. 그런데 막상 안으로 들어가니 계산대 앞이 너무 복잡해서 빠져나갈 때 고생을 했다는 거예요. 반대로 골목 뒤편 허리를 숙여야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오래된 빵집은 문은 작아도 안쪽은 넓고 따뜻하고 커피향까지 은은하게 퍼져 있어서 참 편안함을 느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넓은 문이 꼭 좋은 것도 아니고 좁은 문이 꼭 불편한 것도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오늘 말씀을 그대로 보는 듯 했습니다. 넓은 문은 들어갈 때는 편하지만 결국 꽉 막혀 있고 좁은 문은 불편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명과 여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이 왜 좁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종교를 만들고 철학을 만들고 좋은 행동을 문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 닿는 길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입니다. 어떤 어린아이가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빠, 왜 우리 집 작은 방문은 여러 개인데 현관문은 하나예요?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문이 여러 개면 도둑도 여러 곳으로 들어오잖아. 출입구는 하나여야 지킬 수 있지. 저는 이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하나로 정해놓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우리가 혼란스러워하지 않도록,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문을 하나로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문이신 이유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몸이 찢어짐으로 그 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휘장은 죄인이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을 막는 벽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시는 순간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께로 향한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찢어 열어주신 문이기 때문에 그 문이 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쉽게 열릴 수 없는 것입니다. 값비싸기 때문입니다. 그 문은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셔야만 열리는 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넓은 문은 왜 사람들이 많이 갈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넓은 문은 우리의 욕망이 밀어넣습니다. 세상이 밀고 친구가 밀고 환경이 밀고 흐름이 밀어서 우리는 스스로 걸어간다기보다 그냥 떠밀려 들어갑니다. 반대로 좁은 문은 우리 스스로 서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하고 세상이 우리를 이상하게 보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생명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좁은 문은 우리를 괴롭히려는 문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는 문입니다. 한 번은 제가 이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만약 천국 가는 문이 10개쯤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어느 문이 진짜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혹시 잘못 선택하면 어떡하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의 문, 예수님. 헷갈리지 않도록, 길을 잃지 않도록, 세상의 수많은 가짜 문들 가운데 이 문만이 생명이다 하고 분명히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좁은 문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좁은 문은 처음 들어갈 때만 좁습니다. 마치 작은 어두운 동굴 입구처럼 보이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큰 공간이 펼쳐지는 것처럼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우리의 영혼이 자유로워집니다. 세상의 짐이 내려갑니다. 죄의 결박이 풀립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얽히고 설켰던 관계의 매듭이 풀려나기 시작합니다. 좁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찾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항상 두 문이 있습니다. 화를 낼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용서할 수도 있고 세상 방식대로 살 수도 있고 말씀대로 살 수도 있습니다. 넓은 문은 대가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의 본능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좁은 문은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용서해야 하고 먼저 사랑해야 하고 기도해야 하고 말씀 앞에 내 마음을 낮춰야 합니다. 그래서 좁지만 그것이 생명의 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새롭게 붙들어야 할 고백이 있습니다. 좁아 보여도 예수님이 열어주신 문을 선택하겠습니다. 힘들어도 생명으로 가는 길을 걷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감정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붙들겠습니다. 넓은 문이 나를 유혹해도 그 문이 아닌 예수님의 문, 십자가의 문, 생명의 문을 선택하겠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좁아서 포기하지 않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좁아 보이는데도 생명의 문을 선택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 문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그 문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여러분 모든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